근데 이번에 제가 한의원을 갔다 왔거든요. 제가 유산을 하고 나서 굉장히 자궁의 상태가 거의 12주 이상은 아기를 버티지 못할 정도로 너무 약해져 있다고 얘기를 하셨었는데, 근데 이거를 제가 한 한 달 정도를 꾸준히 먹고, 약도 물론 꾸준히 먹고, 그러고 다시 가서 진맥을 받았더니 자궁 상태가 굉장히 많이 회복을 했다고 그러면서 회복이 이렇게 빨리 될 줄 몰랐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되게 칭찬도 많이 해주셨고. 근데 제가 했던 게 그동안 운동이랑 운동 꾸준히 그냥 걷기 30분씩 했던 거랑, 그리고 요거 십자가 채소 스무디를 만들어서 먹었던 건데, 요게 진짜 효과가 좋지 않았나. 이게 굉장히 자궁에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여성 호르몬도 잘 이렇게 배출할 수 있게 해주고, 그래서 그게 되게 좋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생채소가 많이 들어가는 레시피도 있거든요. 치커리라든지 아니면은 케일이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넣어서 하는 레시피도 해봤어요. 근데 그런 생채소가 많이 들어가는 레시피 같은 경우에는 배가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저는. 아, 나는 아직 대장 내에 유익균이 많지 않은 상태인가 보다 싶어가지고 일단은 다 익히는 채소만 들어가는 레시피인 연두 버전으로만 하고 있어요. 확실히 몸에 독소를 잘 빼주는 것 같아요.
짠! 오늘도 완성했습니다. 꽤 맛있게 잘 됐습니다. 색깔은 좀 이래도. 이걸 지금 거의 한 달, 딱 8월 1일에 시작을 했거든요. 한 달 반 먹고 있는 중인데, 장 건강도 장 건강인데, 저는 어쨌든 자궁이 기력을 회복하는 데에도 이게 꽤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좀 꾸준히 먹어볼 생각이에요. 얘는 그렇게 만드는 게 어렵지도 않고 지금 한 30분 정도? 한 30분 정도 만들었는데 일주일에 한 번 하면 한 1시간 정도면 일주일치 먹을 분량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요 정도 시간 투자해가지고 건강 지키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응. 웃으면 안 돼. 위치를 알 수 있으니까.
알았어, 알았어. 준비 시작.
<laughs> 웃을 것 같아.
아니, 아니야. 시작. 눈 떠봐. <laughs> 이게 등산하기 맞는 날씨인가? 새벽에 왔어야 되는데.
샤워하셨어요?
<laughs>
밝은 데로 한번 비춰봐봐. 양다, 양팔 다. 와우.
와우. 장난 아닌데? 헬스장에서 30분 계단 오르기 할 때보다 훨씬 빨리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게 더나? 날씨가 더워서 더운.
아, 진짜.
헬스장 시원하지 않아?
맞아, 헬스장은 시원하기라도 하지. 현재 위치 A2.
현재 위치 A2.
0.2km 남았습니다.
구조 바랍니다.
<laughs> 고정합니다.
구조 바랍니다. 힘들어 죽겠습니다.
아, 다 보인다.
물에 꿀 탔습니까?
<laughs> 근데 물이 달다. 뭐지? 이거는 우리 비상식량으로 인왕산 오면서 <laughs> 900m 걸으면서 비상식량으로 챙겨온 에너지.
혹시 조난
<laughs> 혹시 조난당할까봐 <laughs> 야무지게 챙겨왔어.
배고플까봐.
<laughs> 이제 마지막 고비가 남아있습니다. 자, 이 200m는 <laughs>
하지만 미필이죠?
어? 미필이죠? <laughs> 이제 이것만 올라가면 됩니다. 와, 오빠 천국의 계단 같아. 이렇게 하늘 보이고 계단 보이니까 우와, 이 view 무엇? 오빠 내려와서 나도 찍어줘. <laughs> 내가 그렇게 올라가 볼게. 이거 봐, 여기 완전 장난 아니야. 내려오란다고 진짜 내려오네요. <laughs> 이제 이게 진짜 마지막. 이제 진짜 여기가 진짜 진짜 최종 마지막.
담당자님 여기 마지막 맞죠? 최종 맞죠?
<laughs> 여기 최최최 최종입니다.
최종입니다.
<laughs> 여기가 정상. 와, 날씨는 진짜 좋네요. 드디어 인왕산 정상에 왔습니다. 정상에 도착. 정상에 도착. <laughs> 하늘이 장난 아니죠? 나 아무튼 엄청 체력 좋아졌지?
여기는 진짜 우리 둘 다 갤갤거리면서 올라왔는데.
맞아, 진짜. 계단은 어떻게 내려가야 된다고?
이렇게 내려가지 말고.
응. <laughs> 저렇게 내려가야 된다고?
눈 오거나 비 올 때 되게 예쁠 것 같아.
맞아, 여기 진짜 제가 좋아하는 숙소 근처인데 사실 두 번밖에 안 와봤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랍니다.
응?
<laughs> 역시 집이 최고야.
음.
이제 팩하고 쉴 거야. 북한산 우이역에서 출발해가지고 백운대 정상까지 가는 코스로 그 뱃살을 쏙 빼서 오겠습니다.
음. 이 뱃살이 이렇게 될 때까지?
<laughs> <laughs> 맞아. 우와, 물이 엄청 맑아요. <gasps> 카페 너무 예뻐. 뭐야, 너무 좋잖아. 한번 가봅시다.
있으면 걸어간다고?
2차 쉼. 땀이 진짜 이미 다 젖었어. 끝도 없이 계단이 이어지고 있어. 자, 이게 깔딱고개인가? 에이? 천국의 계단. 와우, 엄청납니다. 233계단을 안 쉬고 올라왔어요. 이제 여기서 300m만 더 올라가면 된다고 하는데 올라가는 건 그렇다 치고 내려올 체력이 안 남았는데요. 용암문 쪽으로는 못 가고 그래도 백운대 이쪽으로 가면 백운대야?
응. 저기 위에 보이지?
저기가 백운대야?
저기 위에. 어.
아, 저기가 백운대래요. 여기 깨알같이 <laughs> 사람들 서 있는데. 아, 진짜. 관악산이랑 너무 비슷한데 관악산을 4배로 늘려놓은 것 같아.
아, 그래? 으이샤!
와, 진짜 장난 아니다. <laughs> 그 위로 올라가면 좋을 텐데.
이렇게 올라왔는데 아직도 이렇게 남아있죠? 와우, 여기 836m야. 엄청나다. 안 돼! 와, 엄청납니다. 정상에 도착. 진짜 힘들었어요. 와, 이렇게 보면 요렇게 숨이 넘어갈 듯 힘들 땐 다신 오지 말아야지 하다가도 지나고 보면 또 다시 한번 가볼까 싶어지는 건 이 고된 과정 끝에 마주할 멋진 광경에 대한 기대, 힘든 과정도 잘 이겨낸 스스로에 대한 뿌듯함, 그리고 고되고 힘든 와중에도 순간순간 마주하는 작은 즐거움들이 있기 때문이겠죠. 어떤 면에선 우리가 살아가는 삶과도 비슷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살아가면서 힘이 드는 날은 이 터널 끝에 올 희망을 기대하고 이 일들로 인해 더 성장할 나의 모습을 상상하고 또 그 과정에서 얻게 될 어떤 가치로움을 생각하면서 그저 한 발자국 한 발자국씩만 걸어나가 보자 다짐해봅니다. 드디어 다 왔다. 와, 산 내려와서 맥주.
일단 맥주.
짠, 일단 마셔. <laughs> 진짜 짠. 다시 한번 짠. 오늘 무슨 날이라고?
세계 고양이는.
<laughs> 세계 고양이네.